닭누룽지 백숙은 고기를 먼저 드시고 뒤에 찹쌀 누룽지가 또 예쁘게 눌어서 나오는데, 누룽지가 맛있게 눌어서 나오는데 그게 포인트입니다. 손님들이 고기보다 아, 누룽지가 맛있다, 이걸 어떻게 하느냐, 또 뭐 더 많이 눌러달라 늘 그렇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.
토종닭 치고는 엄청나게 크다.
네. 이제는 그런 정책이 안 그래도 사장님하고 이제 많은 의논을 해보셔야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이제 다 객관적인 맛이잖아요. 주, 아니, 주관적인 맛. 여기만의 전통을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집의 미주농원을 생각하면 김치가 그냥 요것을 요거 안 돼요. 백숙도 많이 먹지만 아무래도.
특히 저는 오늘 내세울 수 있는 거는 특히 순천에서 가장 많이 나는 이 꼬들빼기, 꼬들빼기에 가장 인상적으로, 그 다음에 이 오이지입니다. 이 녹각을 이용한 오이지는 예, 지금 미주농원에서 대표적인 식사입니다. 이 미주농원에서 특색 있는 메뉴로서 자체 재탄생한다면 순천에서 맛집 중에 맛집이 안 되겠나 이 생각입니다.